아, BMW는 이 iX가 나올 때부터 이미 신형 iX3요, 노이어 클라스에 벌써 꿈꾸고 있었구나. 연관성이 보이더라고요. BMW의 많은 차들 중에 이름에 숫자가 전혀 들어가지 않는 차 딱 두 대 있습니다. XM과 iX. BMW가 말하는 SAV를 뜻하는 알파벳이죠. 이 X에다가 M의 성격을 담았던 차가 XM이었었고요. 같은 X에 I를 담았던 차가 이 iX입니다. 둘 다 그릇은 X고요. 그 그릇에 담긴 음식이 X고 I인 거죠. 숫자가 붙지 않았다는 건 상징적인 모델이고 전용 모델이고 당연히 기함이란 뜻이죠. 오늘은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iX입니다. 지금부터 환카. 2021년도에 이 iX가 처음 공개됐을 때는 상당히 호불호를 많이 타는 디자인이었습니다. 파격적인 시도를 많이 담아냈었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뇌이징도 됐고 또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디테일들을 다듬어 이제는 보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으로 거듭났죠. 이번에 어디가 바뀌었냐면 일단 헤드램프, 최신 BMW 모델들 그리고 노이어 클라스 iX3 걔네랑 같은 맥락으로 두꺼운 수직 줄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 최신 스타일로 업그레이드가 됐고, kidney 그릴, 원래 이 안쪽으로 다이아몬드, 마름모 이런 패턴들이 상당히 강조돼서 들어가 있었거든요. 이번에는 이 안쪽의 패턴보다 kidney 그릴 자체의 형상을 더 강조하고 있죠. Iconic glow, 테두리에 불 들어오고요. 또 이 안쪽의 패턴도요, 가까이서 보면 이 사선이 막 스트라이프로 들어가 있거든요. 이것도 BMW가 요즘 최신 차들에 많이 쓰는 터치죠. 이 사선들을 보시면 다른 선들이랑도 조화를 다 이루고 있거든요. 요 선들, 요 선들, 요 선들, 이 주간주행 등 다 가운데로 선이 모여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이 아래쪽 범퍼도요, 가운데 부분이 더 커졌고 또 오히려 양 끝단은 존재감을 좀 줄였죠. 가운데 들어가는 요 포인트는 요즘 최신 모델들이 공통적으로 품고 있는 터치고요. 예전 저희 iX 시승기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iX의 크기 기본적으로 X5랑 상당히 비슷해요. 높이는 X6 정도로 조금 더 낮고요. 휠 크기는 또 X7만큼 큽니다. 휠베이스 무려 3m예요. 이렇게나 긴 휠베이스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썼기 때문이고요. 이런 데 보시면 전부 카본이잖아요. 저 트렁크 열어도 카본이 엄청 넓은 면적으로 눈에 훤히 보이거든요. 이건 알루미늄을 기본으로 카본까지 섞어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BMW가 이 iX를 만들면서 플랫폼 구성할 때 돈을 엄청 쓴 거예요. 얘는 특별한 모델이니까. 이런 특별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쿠페도 아닌 주제에 Frameless door를 넣었고요. 뭐 제조 단가 조금 더 들어도 일단 멋있게 만들어야 돼. 기존 모델은 앞범퍼 하단 양 끝에 검정색 디자인 포인트가 있었거든요. 삼각형으로. 그게 차체 하단부를 따라서 뒷범퍼까지 넘어갔었습니다. 근데 이건 BMW가 생각해도 좀 너무 파격적인 터치라고 생각했는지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그냥 일반적으로 바뀌었죠. 그 두꺼운 검정 띠가 사라졌어요. 방금 말씀드린 검정 띠를 이 뒷범퍼가 옆에서부터 이어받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범퍼 형상 지금처럼 여기 딱 끊어서 안쪽으로 모여들게 바뀌었고요. 리어 램프는 진짜 지금 봐도 이 iX 디자인의 백미입니다. 은은하게 미등 빛나고 있고요. 그 안쪽으로 깊이를 둬서 이 쨍한 방향지시등 품고 있고요. 리어 램프 전체 파츠는 차체에 딱 끼워 놓은 느낌이고요. 뭔가 부품과 부품이 정밀하게 딱 맞아 떨어졌을 때 느껴지는 시각적인 그 조립의 쾌감? 이런 게 전해진다니까요. 여러분, 신형 iX 디자인 어때요? 이제는 좀 멋있게 보이지 않으십니까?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었죠. 어떤 신차가 딱 나왔을 때 보자마자 저 왜 저래? 라고 하기보다는 시간을 좀 갖고 뇌이징 후에 판단해도 늦지 않을까요? 라는 언급을 했었잖아요. iX가 딱 그런 꼴이지 않을까 싶어요. 파격적인 시도를 했고, 이게 지금 와서 보면 아, 디자이너 의도가 뭐였었고 21년도에 처음 나왔던 iX가 되게 미래적이고 수준 높은 디자인이었구나 라는 걸 지금은 좀 공감하지 않으십니까? 제 말 맞죠? 실내 디자인도요, 21년에 iX가 나왔을 당시 되게 파격적이었었거든요. 실외 디자인만큼이나. 지금 봐도 새로워요. 되게 미래적이야. 자, 딱 타잖아요? 내가 그동안 가지고 있던 BMW의 그 전형적인 실내 느낌이랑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차 속에 묻혀있는 느낌이 훨씬 덜하죠. 벨트라인 낮고요. 대시보드 보세요. 이 가장 운전자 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이 모서리를 중심으로 거의 삼각형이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내려다보는 느낌이 강하죠. 이런 느낌을 BMW뿐만 아니고 많은 자동차 브랜드들이 특히 신차, 전기차에 많이들 구현하고 있잖아요. 얘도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거 마치 자동차의 실내라기보다 거실 같잖아요. 그냥 중산층 거실이 아니고 되게 상류층 거실 혹은 부티크 호텔 로비 같아요. 여기 갈색 가죽, 짙은 회색 직물, 그 사이에는 이렇게 띠로 티타늄 컬러를 쫙 둘러놓고요. 이 송풍구 주변도 같은 컬러고요. 그 사이사이에 포인트로 크리스털을 심어놨죠. 이 소재들 사이에서 어떤 거는 배경으로서의 역할을 하고요. 어떤 건 딱 포인트로 존재감을 드러내고요. 전부 다 고급스럽고 전부 다 튀려고 하면 이건 시장통되거든요. 얘는 부티크 호텔 로비야.
이런 게 럭셔리지. 만약 제가 그 레고에 들어있는 사람 정도로 작아졌다고 칩시다. 그리고 이 대시보드를 산책하고 있다고 상상해봐요. 여기를 쭉 걸어요. 저 대시보드 위를 쭉 걸어요. 여기 센터 터널 걸어요. 그 와중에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면 이런 커브드 디스플레이, 센터 터널 덩어리, 이런 크리스털 느낌, 이런 것들이 아마 되게 모던한 건축물로 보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냥 단순히 독특하고 멋있게 만들려고 한 게 아니고 저 건축가가 왜 저렇게 디자인했는지 철학이 있고 그 디자이너의 스타일이 묻어나는 디자인. 그래서 명품 같은 겁니다. Ambient light도 보세요. 도어 상단에 띠로 쫙 그어놓고요. 이런 건 눈에 딱 튀잖아요. 나머지 ambient light는 전부 아래다가 간접 조명으로 은은하게 공간만을 비춰주도록 숨겨두었습니다. 아까 다른 소재들은 싹 뒤에 숨어있고 이 크리스털만 포인트라고 했잖아요. Ambient light도 같은 맥락이에요. 운전석에서 바라본 전체 대시보드 형상을 딱 보시면 이 도어 패널이 직물로 바뀌고요. 저기 카울 포인트 쪽으로 쫙 돌아나가죠. Wraparound 스타일로. 그리고 그 사이에 갈색 가죽으로 되어 있는 이 덩어리가 콕 박혀 있습니다. 그 사이에 되게 깊은 틈이 있거든요. 전 이걸 보면서 어떤 차가 떠올랐냐? 신형 iX3요. 노이어 클라스의 panoramic iDrive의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떠올랐습니다. 요즘 이 pillar to pillar로 쭉 길게 디스플레이들 대시보드에 집어넣는 차들 몇몇 있잖아요. 뭐 링컨도 있고 캐딜락도 있고. 그 차들과 신형 iX3에 들어가 있는 panoramic 디스플레이 차이가 뭐냐? 전자는 그냥 디스플레이를 길게 집어넣었고요. 후자는 이 틈을 통해서 되게 깊은 공간 속의 디스플레이가 빛을 발하는 느낌? 이런 차이가 있었거든요. 지금 이 iX의 대시보드 영상을 신형 iX3 보고 나서 다시 보니까 아, BMW는 이 iX가 나올 때부터 이미 신형 iX3의 디스플레이를 벌써 꿈꾸고 있었구나. 연관성이 보이더라고요. 얼굴도 그래요. 지금 이 iX의 kidney grille 크기를 확 줄여서요. 가운데 조그맣게 집어넣고 헤드램프 위로 이렇게 쪽 삐쳐 올라간 거 조금 바꾸고 그러면 얼추 이 덩어리감이나 얼굴 느낌 이런 게 되게 비슷하거든요. iX가 나온 뒤로 몇 년 시간이 흘렀지 않습니까? 그 사이에 BMW가 쌓아왔던 기술 발전 이런 걸 모으고 모았다가 원기옥처럼 한 방에 담아가지고 이번에 나온 신형 iX에 담아낸 거고요. 노이어 클라세라는 새로운 시리즈의 이름으로요. 몇 년 전 BMW의 청사진은 iX에 담았었고 그게 지금 나오는 거고, 지금 꿈꾸는 BMW의 미래는 곧 출시될 iX3에 담겨 있는 거고요.
원래 BMW가 실내외 디자인에 있어서 전부 이렇게 파격적인 시도를 서슴지 않거든요. 그래서 좀 어우 저거 왜 저래 라는 소리를 처음엔 듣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파격적인 시도들을 자주 하니 발전 속도도 빠른 거죠. 확확 바뀜에 있어서 현대차랑 똑같거든요. 차이는 뭐냐, BMW는 확확 바꾸는데 BMW 다움을 유지해. 현대는 여러 세대를 한 번에 쭉 세워놓고 보면 저 한 두 세대 전 거랑 지금 거랑 이게 같은 회사 차가 맞나? <laughs> 같은 모델인가? 헷갈릴 정도로 바꾸죠. 정체성이 희미하다고 할 정도로 바꾸고, BMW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 BMW 다움을 유지하더라. 이 iX 실내에서 사소하지만 몇몇 아쉬운 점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평소에 되게 가까이 앉잖아요. 드라이빙 스쿨에서 알려주는 올바른 운전 자세 그대로 맞춰서 운전합니다만, 제 팔이 짧은 걸 어떻게 해요? 앉다 보면 이 정도 거리가 되는 걸. 근데 저처럼 가까이 앉는 사람들의 시점에서 봤을 때 고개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리잖아요? 그러면 사이드 미러 안쪽 상단이요, 저 쫄대에 살짝 가립니다. 디자인에 있어서 워낙 멋을 추구하다 보니 저거는 살짝 양보한 것 같고요. 그 다음 2열 창문에 차양막이 없습니다. 가격도 1억 5천이나 하고요. 또 가족이나 친구들을 태울 일이 많은 SUV임을 감안했을 때 분명 아쉽죠. 이건 역시도 도어 패널 상단에 ambient light를 넣느라 미처 챙기지 못했을 것 같아요. 멋부리느라 까먹은 거죠. 이 iX 인테리어를 언급하면서 빠뜨릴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이 바워스 앤 윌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 하여튼 이름을 떠나서 이 소리는 정말 끝내줍니다. 진짜 전율입니다. 전율. 와, 스피커 자체의 출력, 악기들마다의 해상도, 공간감 모든 면에 있어서 압도적입니다. 제가 이 압도적이라는 표현 잘 안 좋아하거든요. 브랜드들이 자기네 제품 좋다고 자랑할 때 가져다 쓰는 좀 추상적인 미사여구 같아서 썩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이 iX에 들어가 있는 바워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은 압도적이라도 해도 되겠어요. 와. 그리고 이 iX에서 또 하나 압도적인 게 뭐냐, 출력입니다. 그냥 노멀 모드로 가다가도 가속 페달을 꾹 밟으면 <laughs> 이런 힘도 사운드 시스템처럼 압도적이죠. 지금 저희 시승차가 iX xDrive 60이죠. 원래 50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21마력이 높아졌고 544마력이 됐죠. 심지어 지금 이 정도 출력만 해도 이렇게 나가는데 더 윗급도 있습니다. M70. 걔도 원래는 이름이 M60이었는데 출력이 올라가면서 M70이 됐죠. 얼마 전에 그 차도 타봤거든요. 잠깐? 이거보다 <laughs> 더 잘 나가요. 지금 이 정도만 해도 이미 충분한데 과연 M70이 필요할까 싶은 생각도 들거든요. 이렇게 나가는데 중간 드립니다. <laughs> 지금 서울 양양고속도로 가장 바깥쪽 차선을 달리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요 차선을 타고 달리는 이유가 있어요. 승차감을 알아보기 위해서. 노면 상태가 꽤 안 좋거든요. 많은 차로 똑같은 차선을 달려봤지만 글쎄요. 지금 얘처럼 지금 이렇게 안 좋은 노면을 달렸던 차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정말 우아하게 달립니다. 각지고 움푹 패여있는 요런 배수구, 포트홀도 중간중간 나오고요. 이렇게 울렁울렁대는 너울도 있고요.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이 여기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 이런 우아함을 제가 느낄 수 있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일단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는 느낌 확실하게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 서스펜션을 구성하는 각종 arm들의 소재나 두께, 차값이 차값이니만큼 그리고 기함이니만큼 풍족하게 집어넣었고요. 또 BMW가 원래 서스펜션 세팅하는 기술 뭐 다른 어떤 브랜드랑 비교해도 뒤지지 않잖아요. 그런 노하우가 녹아 들어가 있을 테고요. 시트, 쿠션의 두께 같은 것도 엄청 이만하거든요. 이런 게 싹 합쳐져서 우아하다고 비로소 묘사할 수 있는 거죠. 지금 저희 시승차가 iX xDrive 60입니다. 22인치 휠이 기본이에요. 이 차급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휠을 큰 거 끼웠을 때 승차감도 확확 안 좋아지거든요. 반대로 이 정도 차급에서는 승차감이 그렇게 많이 나빠지지 않습니다. 휠 빼고 차 자체가 승차감에 대한 여유값이 큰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이런 우아함에 너무 둥실둥실 출렁출렁 돼서 뭔가 내가 급격한 조작을 했을 때 차의 거동이 기대 이상으로 커지는 그런 몸놀림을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런 bouncing은 아주 우아하게 처리해 주는데 롤링은 잘 막잖아요. 지금 시속 105, 4 요 정도 되거든요. 한 60, 70 정도로 달리는 느낌입니다. 가속은 맹렬하고요. 고속은 평화롭죠. 실제 움직임은 엄청 빠른데 느낌만큼은 우아함을 잃지 않아요. 이런 우아함은 단순히 서스펜션을 부드럽게 세팅하고 에어 서스펜션 같은 비싼 장비 넣었다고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처럼 차를 코너에 집어 던졌을 때 이런 몸놀림 보세요. 꽤 무겁고 덩치도 크고 무게중심까지 높은 SUV인데 맘먹으면 이런 몸놀림을 보여주잖아요. <laughs> 근데 방금처럼 세게 달리는 와중에도 우아하다. 호들갑스러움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심지어 가속도요. 지금 노멀 모드고요. 가속 페달 꾹. 지금 제 몸이 시트에 꽉 눌릴 만큼 뛰쳐나가는 와중에 우아해요. 우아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진짜 그 우아한 귀족 같은 움직임의 우아가 있고요. 너무 잘해서 감동할 때 그 감탄사 우아도 있습니다. 잘 나가서 우아, 우아해서 우아. 사실 이렇게 원할 때 맹렬하게 뛰쳐나가는 것과 우아하게 달리는 건 한 차에 담기 힘든 요소잖아요. 아마 BMW가 iX를 만들면서 이걸 한 차에 담기 위해 엄청 고민을 많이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심지어 주행 모드를 스포츠로 바꾸잖아요. 그리고 나서 가속 페달을 똑같이 꼭 <laughs> 속도 엄청 줄인 다음에 뒤에 차 한 대도 없습니다. 꼭! 와, 운전대 좀 돌리고 가속 페달 좀 꾹꾹 댔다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지금 웃고 있잖아요. BMW 타면 항상 이렇다니까요. 출력이랑 상관없이 이게 BMW 맛이에요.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주행 가능 거리도 늘었거든요. 신기한 건 배터리 용량은 똑같아요. 주행거리만 늘었습니다. 지금 환경부 기준으로도 500km 이상 달릴 수 있고요. WLTP 기준으로는 700km 이상 달릴 수 있어요. 지금 계기판상으로도 배터리 잔량이 64%인데 앞으로 422km를 더 갈 수 있대요. <laughs> 주행거리 가지고는 전혀 문제 삼을 게 없죠. 이 iX는요, 예전에 처음 나왔을 때도 그랬고 지금 이 신형을 다시 타면서도 그렇고 진짜 BMW의 전기차에 대한 이상향이 잘 담겨있는 상징적인 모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비당이 아닌 사람들, 심지어 벤츠나 아우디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타시더라도 이성적으로 봤을 때 주행거리, 승차감, 운동 성능 모든 면에 있어서 깔 게 없거든요. 감동을 했으면 했지. 하물며 저 같은 비당이 보더라도 아, 디자인이 iX가 왜 이렇게 생겼었고 그게 앞으로 노이어 클래스까지 이렇게 이어지는구나 라면서 끄덕끄덕. 그 다음 승차감도 그래요. iX를 딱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 뒤로 나온 여러 BMW 전기차들 뭐 i5, i4 쭉쭉 타보면 아, 이런 승차감이 BMW 전기차의 방향이구나 라면서 또 한번 끄덕끄덕. 아, 내가 좋아했던 내연기관차 시대의 BMW 맛이 전기차 시대에는 이렇게 바뀌었구나 라면서 또 끄덕끄덕. 지금까지 환카.